뉴욕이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하철에서 승객들이 탑승을 위해 서로 밀치거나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선로에 밀어 떨어뜨리는 일명 서브웨이 푸싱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뉴욕 측에서는 여러 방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시도해봤지만 뾰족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국에서 믿기 힘든 해결책을 내놨고 결국 뉴욕에서는 20억 달러를 들여 한국 지하철의 문짝을 통째로 뜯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한국에서 무슨 해결책을 내놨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 놀라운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 교통국에서 지하철 안전정책 총괄국장으로 일하는 제이슨 파월입니다. 요즘 제 마음은 극도의 불안과 무거운 책임감으로 가득해요. 왜냐하면 제 아내 마거릿이 뉴욕 지하철 승강장에서 큰 사고를 당할 뻔했거든요. 최근 계속적으로 올라오는 보고서 중에 지하철 승강장에서 선로로 밀어버리는 서브웨이 푸싱 범죄가 심각하다는 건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땅히 해결할 방법이 없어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제 주변 사람이 겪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화창한 오전이었습니다. 마거릿이 병원 검진을 마치고 지하철을 타러 갔어요. 그런데 혼잡한 승강장에서 뒤에 있던 누군가가 갑자기 비틀거리면서 마거릿을 밀어버린 거죠. 마거릿은 거의 선로 가장자리까지 넘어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주변 사람들이 재빨리 붙잡아줘서 더 큰 사고는 피했지만 마거릿은 오른쪽 무릎이 심하게 부딪혀 타박상을 입었어요. 지금도 그 순간을 떠올리면 땀이 흘러내리고 심장이 쿵쾅거립니다. 그날 저녁 마거릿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이슨, 나 정말 죽을 뻔했어. 이 지하철 승강장에 안전장치가 하나도 없잖아. 왜 이렇게 위험하게 방치해두는 거야? 마거릿의 목소리에는 공포와 분노가 뒤섞여 있었죠. 그 장면을 상상하니 무능력한 제 모습이 너무 하찮아 보이더군요. 승강장 앞이 훤히 뚫려 있고 뒤에서 누가 떠밀기라도 하면 바로 선로 아래로 떨어지는 구조라니. 이제서야 이 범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몸으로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거릿의 말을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사실 최근 몇 달간 서브웨이 푸싱 사고는 계속 증가하고 있었죠. 지난달에는 70대 노인이 푸싱으로 사망하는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언론과 시민들의 비난은 점점 거세지고 있었어요. 그동안 저는 이 문제를 단순히 범죄 문제로만 치부했습니다. 이건 지하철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범죄 문제야라고 주장했었죠. 하지만 마거릿의 사고 이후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승강장에서 승객을 보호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미국 내부는 물론 유럽과 아시아 각지의 사례들을 수집하고 분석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모든 면에서 한국 지하철이 가장 체계적이고 안전장치가 뛰어나며 승객 편의도 우수하더군요. 스크린도어 설치율, 응급대응 시스템, 시민의식 등에서 한국이 독보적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걸 토대로 저는 급히 MTA 이사진과의 회의를 잡았어요. 뉴욕도 한국 지하철을 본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MTA 본부 회의실에 들어서는 순간 제 손에는 며칠 밤을 새워 준비한 자료들이 들려 있었습니다. 한국 지하철의 장점들을 빼곡히 정리했어요. 이제 저는 뉴욕 지하철이 처한 위험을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강렬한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변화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어요. MTA 본부 회의실에서 저는 열정적으로 한국 지하철의 놀라운 성과를 하나하나 설명했어요. 모든 역사의 스크린도어 설치, 낮은 사고율, 뛰어난 시민의식까지 최대한 자세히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발표가 끝나자마자 예상치 못한 반응이 돌아왔죠. 몇몇 임원들의 코웃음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재정 담당 임원 오스틴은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한국을 동양의 작은 나라라고 칭하더군요. 오스틴은 스크린도어 설치 비용을 거론하며 20억 달러를 쓸 가치가 있냐고 반문했습니다. 점점 더 목소리가 커져갔어요. 한국 지하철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우스꽝스럽다는 말까지 나왔죠. 임원들의 얼굴에는 우리가 어디서부터 배워야 한단 말이야 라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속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저는 최대한 감정을 누르고 사진 자료와 사고 통계를 보여주며 한국 사례의 실용성과 경제적 장점을 설명했어요. 긴 논쟁 끝에 이사회는 마지못해 한국 출장을 승인했지만 동행은 단 한 명으로 제한했습니다. 후임 엔지니어 루카스가 자원했어요. 입사한 지 5년 차인 그는 해외 철도 기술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루카스의 눈빛에서 저와 같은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기 전 저는 결심했어요. 둘이라도 가서 반드시 해결책을 찾아오리라고요. 하지만 그때는 전혀 몰랐죠. 이 출장이 뉴욕 지하철의 안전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것을요. 마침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철도 승강장으로 내려가는 순간 저와 루카스는 눈앞의 광경에 넋을 잃고 말았어요. 승강장 전체를 둘러싼 안전문과 깨끗한 바닥, 그리고 명확한 안내 표지들까지. 뉴욕 지하철만 보다가 이런 풍경을 마주하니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전광판이었어요.
전광판에는 한국어와 영어로 도착 시간이 안내되고 있었고, 열차가 들어올 때마다 LED 조명이 점멸하면서 승객들에게 주의를 주는 모습이 놀라웠습니다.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죠. 루카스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와, 이건 정말 혁신적이네요. 제이슨, 이 정도면 우리가 배울 점이 많겠는데요? 저는 아직 반신반의한 채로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사진으로만 보던 것과 직접 눈으로 보는 것은 완전히 달랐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역으로 향하면서 저희는 창밖을 내내 바라봤습니다. 루카스의 말처럼 이 나라도 분명 문제점이 있겠지만 첫인상부터 기대 이상이었죠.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희는 한국도시철도협회의 안전관리 책임자인 이정현 부장님을 만났어요. 수년간 도시철도 안전 시스템 구축을 담당해온 베테랑이었습니다. 환한 미소로 저희를 맞이한 이정현 부장님은 한국 지하철 안전 전반을 안내해주겠다고 했어요. 그의 사무실에서 보여준 자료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혼잡률이 심한 승강장에도 설치할 수 있는 가변형 스크린도어부터 CCTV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 실시간 위험 감지 프로그램까지, 게다가 각 역마다 설치된 긴급 비상통화 장치와 노약자와 장애인을 위한 장애물 없는 승강장 구조까지요. 루카스가 연신 감탄사를 내뱉는 게 이해가 됐습니다. 이정현 부장님은 이론보다 현장이 더 중요하다며 이틀 뒤부터 수도권 지하철 여러 노선을 돌며 현장 체험을 하자고 제안했어요. 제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기술과 시스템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직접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 설렜어요. 저희의 첫 방문지는 서울역이었어요. 공항철도, KTX, 지하철이 모두 연결된 대형 환승역이라 혼잡이 매우 심했습니다. 특히 이곳은 출퇴근 시간대 사고 위험이 높다고 했지만 곧 저는 이곳만의 특별한 대응 시스템을 직접 목격하게 될 거라곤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그때였어요. 승강장에서 기차를 기다리던 중 70대 후반으로 보이는 노인 한 분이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진 거예요. 주변 승객들이 달려들어 그를 받쳐들었고 역무원이 즉시 무전기로 의료 지원을 호출했습니다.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채 2분도 되지 않아 응급처치 도구를 든 직원들이 달려와 노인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산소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뉴욕에서라면 최소 5분에서 10분은 걸렸을 상황인데 말이죠. 이정현 부장님의 설명을 들으니 이해가 됐어요. 승강장에서 위급 환자가 발생하면 스크린도어 잠금과 열차 정차 지연이 자동으로 통보되고 중앙통제실과도 즉시 연동된다고 하더군요. 3D 기반 스마트 스테이션 시스템 덕분에 돌발 상황 대응 시간이 11분에서 3분으로 줄었다는 게 실감이 났습니다. 놀라셨나요?
저희에겐 일상이지만 외국분들은 항상 이 부분을 가장 놀라워하시더군요. 제 옆에 서 있던 루카스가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해요. 우리도 이런 시스템이 있었다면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뉴욕 지하철에서는 응급 상황이 발생해도 열차 운행이 즉시 조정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게다가 대응 시간도 훨씬 길었고 체계적인 시스템이 부족했어요. 다음으로 저희는 한 승강장의 스크린도어 시스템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열차가 도착하기 전 승강장 바닥에 LED 라인이 깜빡거리며 승객들에게 주의를 주고 있었어요. 열차가 도착하자 스크린도어와 열차 문이 완벽하게 일치해 열렸고 승하차가 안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역에 이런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나요? 제가 물었어요. 네, 수도권 모든 역사에 100% 설치되어 있습니다. 2009년부터 전국 확대가 시작됐고 지금은 거의 모든 지하철역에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죠. 저는 내심 놀랐습니다. 뉴욕에서는 스크린도어 설치를 비용 문제로 계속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이미 10년 전에 전국적으로 확대를 시작했다니 충격적이었어요. 방문 둘째 날 저희는 중앙관제실을 견학했습니다. 대형 스크린 앞에서 직원들이 실시간으로 모든 열차와 역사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AI 기반 이상 상황 감지 시스템이었습니다. 이정현 부장님은 웃으며 말했어요. 내일은 더 특별한 경험을 준비했습니다. 밤에 운행이 끝난 후에 지하철을 보여드릴게요. 야간 근무 체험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순간 긴장감이 확 돌았어요. 낮에도 그렇게 바빴는데 밤에는 얼마나 더 정신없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부장님은 저희를 3D 스마트 스테이션이 도입된 역사로 안내하겠다고 하셨는데 특히 막차가 끝난 후에 역무원들과 보안관들의 움직임을 직접 볼 수 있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됐죠. 저는 루카스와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저희는 그 누구도 보지 못한 한국 지하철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밤 11시 30분 서울 도시의 한 대형 환승역에 도착했어요. 두 개 노선이 교차하는 이 역은 평소에도 사람이 많기로 유명했죠. 늦은 시간임에도 역 주변은 여전히 활기가 넘쳤습니다. 회식을 마친 직장인들, 술에 취한 사람들, 늦게까지 공부하다 귀가하는 학생들까지 모두가 막차를 놓치지 않으려 서두르는 모습이었어요. 역사 안으로 들어가자 이정현 부장님은 먼저 통합 관제실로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벽면 가득한 대형 모니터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승강장, 계단, 화장실, 입구, 환승통로, 역사의 구석구석이 실시간 CCTV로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이정현 부장님의 설명은 계속됐어요.
이것은 서울 지하철 전체에서 운영 중인 3D map 기반 스마트 스테이션 통합 관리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단순한 CCTV가 아니라 사물인터넷 센서와 지능형 AI가 함께 작동하는 첨단 시스템이었죠. 그때였어요. 화면 한쪽에서 계단 구역 이상 행동 감지하는 팝업이 떴고 담당자가 즉시 무전을 통해 대응에 나섰습니다. AI가 계단에서 비틀거리는 사람을 포착했다는 거였죠. 단순 음주인지 쓰러진 건지 아니면 심정지 같은 위험한 상황인지 파악하기 위해 보안관들이 즉시 현장으로 향한다고 하셨어요. 그 순간 저는 뉴욕의 지하철 시스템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뉴욕에도 CCTV는 있지만 이렇게 AI가 적극적으로 위험을 감지하고 알리는 시스템은 없었거든요. 게다가 3분 내 현장 도착이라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자정이 다가오면서 승강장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낮과는 다른 긴장감이 느껴졌죠. 아직 막차가 완전히 끊기진 않았지만 승강장은 막차를 타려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승강장에서는 보안관 2명이 취객을 상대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다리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취객을 상대로 정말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스크린도어 근처는 위험하니 피하도록 안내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뉴욕 지하철이 떠올랐습니다. 뉴욕이었다면 아마 그 취객이 선로 근처까지 가서 큰 사고로 이어졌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보안관들이 밤새도록 순찰을 돌며 이런 위험한 상황들을 미리 방지하고 있었어요. 막차 시간이 다가올수록 승객들의 조바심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튼튼한 스크린도어 덕분에 선로 추락 같은 심각한 사고의 위험은 크게 줄어든 것 같았어요. 뉴욕에서는 승객들이 선로 가장자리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거나 뒤에서 밀치는 바람에 사고가 날까봐 항상 노심초사였는데 이곳은 확실히 달랐습니다. 시계가 밤 12시 40분을 가리킬 때쯤 마지막 막차가 떠나갔어요. 그런데 여기가 조용해질 거라는 제 예상과 달리 이정현 부장님은 오히려 더 긴장된 표정을 지으셨고 이제부터가 진짜 안전점검의 시작이라고 하셨어요. 평소라면 한산해질 시간이지만 역무원들의 일과는 전혀 끝나지 않았더군요. 오히려 더 본격적인 안전점검이 시작된다는 것, 곧 직접 경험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정현 부장님을 따라 관제실이 있는 층으로 이동하던 중 야간 근무를 담당하고 있는 한 역무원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역무원의 무전기에서 긴급한 알림이 울렸어요. 화장실 입구 근처에서 무단 침입 경보가 울렸다는 거였죠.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역무원과 함께 현장으로 달려갔어요.
직원 전용 구역이라고 적힌 문 앞에 설치된 CCTV가 침입 의심 상황을 포착했다는 거였습니다. 다행히도 현장에서는 특별한 이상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AI 인식 오류일 수도 있다고 했지만 역무원은 즉시 지하철 보안관 2명에게 추가 확인을 요청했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서울 지하철의 철저한 보안 시스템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됐어요. 막차가 끊긴 한산한 시간에도 이렇게 철저하게 점검하는 모습을 보며 뉴욕 지하철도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새벽 1시 20분 갑자기 역내 방송이 울렸어요. 훈련 상황 알림이었습니다. 역무원이 무전으로 상황을 전파하자 소화기를 들고 달려나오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심정지 환자 발생이라는 가상 상황에 대비한 모의 훈련이었습니다. 놀랍게도 3분 안에 모든 초동 조치를 완료하는 게 목표더군요. 실제 상황처럼 진행된 훈련에서는 의식을 잃은 환자 발견부터 119 신고, AED 연결까지 일사천리로 진행됐어요. 이런 교육이 정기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에 루카스도 감탄을 금치 못했죠. 뉴욕의 지하철에도 심장 충격기가 비치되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실전적인 훈련은 없거든요. 새벽 2시가 다가오면서 열차가 완전히 끊긴 역사에서는 또 다른 긴장감이 감돌았고 역무원들이 저희를 승강장으로 다시 안내했어요. 이번에는 전원 차단과 스크린도어 비상 수동 개방 실습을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승강장 한쪽에 설치된 빨간색 레버가 눈에 들어왔어요. 이게 바로 비상 상황에서 사용하는 핵심 장치였고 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레버로 30초 안에 전원을 차단하고 스크린도어를 수동으로 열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이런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낮부터 밤까지 계속되는 안전관리가 얼마나 힘든 일인지 깊이 깨닫게 됐어요. 밤에 더 바빠진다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었던 거죠. 저는 한국 지하철이 이렇게까지 안전에 집착하는 이유가 궁금해져서 이정현 부장님께 여쭤봤어요. 그의 답변은 가슴 아픈 역사에서 시작됐습니다. 2003년 대구 지하철 참사. 한 방화범으로 인해 수많은 목숨이 희생된 그날의 비극이 한국의 지하철 안전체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정부와 시민들이 다시는 이런 비극을 반복해선 안 된다는 결심으로 안전대책을 전면 개혁했죠. 그리고 서울 회현역에서 또 다른 비극이 있었다고 했어요. 한 노숙자가 여성 승객을 선로로 밀어버려 사망한 사건이 있었다고 하더군요. 이 사건을 계기로 스크린도어가 전국 지하철로 확산됐다고 합니다. 이런 아픈 과거가 있었기에 한국은 철도 안전을 최우선 과제로 삼게 됐다는 거죠. 하지만 뉴욕은 이런 아픔이 똑같이 있는데도 그 누구도 개선을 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면서 반성을 하게 되더군요. 뉴욕으로 돌아와 저는 빨리 한국의 시스템들을 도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바로 회의를 잡았어요. 프로젝터에 한국 지하철의 생생한 현장 영상이 재생되자 회의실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번개처럼 달려오는 역무원들, 맞물리는 스크린도어, 질서정연한 승객들의 모습까지 모든 장면이 뉴욕의 현실과는 너무나 달랐죠. 저는 마지막 기회라는 심정으로 목소리를 높였어요. 이것이 단순한 장치가 아닌 생명을 지키는 완벽한 시스템이라고 저희도 할 수 있다고 절실하게 호소했죠. 하지만 일부 임원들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했고 뉴욕 지하철의 복잡한 구조, 시민들의 요구 등을 들먹이며 반대했습니다. 그때 뜻밖의 지지자가 나타났어요. 평소 제 의견에 반대가 심했던 플로이드 국장이었습니다. 그는 2년 전 한국 여행에서 겪은 충격적인 경험을 털어놓았어요. 그의 아들들이 장난치다가 한 아이가 승강장 밖으로 밀려날 뻔했는데 스크린도어가 있어 큰 사고를 면했다는 거였죠. 플로이드 국장의 진심 어린 고백은 회의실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반대하던 사람들도 잠시 말문이 막혔고 저 역시 그의 숨겨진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에서 이정현 부장님께 들었던 사건들이 생각났죠. 결정적으로 교통청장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시범적으로 스크린도어를 설치해보고 성과가 좋으면 확대하자는 결정을 내렸어요. 이렇게 해서 뉴욕 지하철 스크린도어 설치 사업이 마침내 공식 승인을 받게 됐습니다. 한국의 선진 안전 시스템이 뉴욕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첫 걸음을 내딛게 된 순간이었죠. 시범 사업이 승인되자마자 한국의 움직임은 빨랐어요. 이정현 부장님이 바로 한국의 스크린도어 기술 엔지니어 팀을 소개해 주셨고, 그들은 곧바로 미국으로 건너와 MTA 기술진과 함께 현장 조사와 설계에 착수했습니다. 그렇게 한국 엔지니어 팀들의 도움을 받아 타임스퀘어 7번 노선을 포함한 주요 역사의 스크린도어가 설치되고 가동이 시작됐어요. 뉴욕 지역 언론은 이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죠. 맨해튼 타임스퀘어 역, 이제 스크린도어가 승객들을 보호한다. 한국식 안전문 도입 후 승강장 사고율 50% 감소 같은 헤드라인이 연일 신문을 장식했어요. 처음에는 반대가 심했던 시민들의 반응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실제로 승강장에서 문이 닫힌 채로 열차를 기다려보니 훨씬 안심이 된다는 반응이었죠. 뒤에서 누가 밀어도 떨어질 걱정이 없다는 긍정적인 목소리가 퍼졌어요. 더 놀라운 건 MTA 이사회의 변화였습니다. 처음에 한국을 무시하던 임원들조차 한국 지하철 시스템이 저희에게 큰 영감을 줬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죠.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마거릿이 선로에 떨어질 뻔했던 그날의 절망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통해 이렇게 희망으로 바뀔 줄은 상상이나 했겠어요. 뉴욕이 더 안전한 도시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며 자부심도 느꼈죠. 루카스의 말처럼 만약 그때 저희가 한국에 가지 않았다면 지금도 계속해서 사고가 발생했을 거예요.
한국의 시민의식과 기술력이 뉴욕 지하철을 구했다는 게 분명해졌습니다. 뉴욕이 20억 달러를 들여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도입하게 된 배경에 대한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과 철학이 세계 최대 도시 중 하나인 뉴욕을 바꾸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때로는 큰 변화가 작은 나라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처럼 한국의 선진 기술과 안전 시스템은 더 큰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죠. 뉴욕이 바뀌었듯 한국이 세계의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나요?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이메일로 제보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